봤어요. 봤는데 그 김여정의 어떤 아들, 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김여정이 직접 손잡고 나왔기 때문에 아, 드디어 김여정이 자녀를 공개하는구나. 근데 얼굴을 좀 정확히 보고 싶었는데 얼굴이 자세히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들, 딸이 있구나. 그냥 그렇게 봤어요. 김주애보다 어리구나. 그렇게 봤어요.
그 아들, 딸인지 뭐 확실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아무튼 보아하니 그런 경우가 없었는데 뭐 직접 이렇게 데리고 나오니까 뭐 진짜 자녀인가? 자식인가? 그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아빠가 있을 거잖아요. 그 부모의 아빠가 있을 텐데 안 나오니까 좀 이상하긴 했어요. 아빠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근데 북한 매체에서는 딱히 언급을 또 안 했거든요. 김여정 뭐 부부장인가? 뭐 김여정 부부장 뭐 동지가 뭐 이렇게 데리고 나왔다 이런 게 있으면은 또 확실해졌을 텐데 그런 건 또 없으니까. 근데 또 비춰주긴 하고 살짝. 막 이런 것에 대해서도 북한 주민들은 좀 관심이 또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laughs> 워낙에 그 로열 패밀리에 대해서 감추고 얘기를 안 해주니까 뭐 이러저러한 소문이 돌지 않을까. 그리고 또 오히려 그런 것에 대해서 살짝 노출한 이유가 그런 효과도 노렸을 수도 있어요. 아예 없는 거랑 뭐 살짝 보여주고 얘기를 안 해주면은 아 뭔가 김여정이 그 김 패밀리인데 우리랑 뭐 같은 인간이로구나라는 또 친숙함을 오히려 가질 수도 있거든요. 아, 뭐 자녀를 두 명이나 키우는 엄마구나 라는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약간 전략적으로 일부러 살짝 노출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했어요.
아, 근데 그 김여정의 남편을 공개 안 한 거는 김정은이 장성택을 처형했잖아요.
음.
어찌 보면 고모부, 그러니까 김정일한테는 이제 여동생의 남편이기 때문에 김정은한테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김여정의 남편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김여정이 생각하기에는 좀 김정은의 성격을 잘 알아서 남편을 좀 뒤로 이렇게 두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러고 이제 장성택 처형이 정말 큰 사건이었거든요, 북한에서. 아마 진짜 그 북한의 그 패밀리, 로열 패밀리 중에 그렇게 크게 처형 사건이 크게 보도된 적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김여정의 남편도 나와서 똑같이 뭔가 이제 장성택까지는 아니어도 똑같이 나와서 일선에서 얼굴도 보여주면서 뭔가 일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북한 주민들이 충분히 저 사람은 괜찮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할 거고 장성택이랑 똑같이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김여정의 남편이 아직 공개되기는 좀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좀 김여정이 자신의 자녀들을 데리고 나오고 막 그러기도 했지만 그걸 보면서 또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좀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북한에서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이긴 하지만 애를 낳으면 여자가 정말 몸이 정말 망가져요.
음.
아니, 폭삭 누른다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진짜 막말로 말해서 북한에서는 이제 여자의 몸매만 봐도 애 엄마인지 아가씨인지 안다. 여자는 그냥 시집 가기 전까지가, 시집 가고 나서 애 낳고 나면은 정말 아주머니가 돼버리는 거예요. 누가 봐도 육안으로 봐도 이제 보이는. 여자들이 엄청난 고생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김여정은 거의 티가 안 나잖아요. 누가 봐도 뭐 지금 아가씨라고 해도 전혀 뭐 의심 안 할 정도로. 그러니까 약간 아, 역시 뭔가 김정은의 동생은 다른가? 뭐 이런 생각을 할 것 같고, 쟤네는 저렇게 태어나서 참 되게 똥똥거리며 살겠네? 막 그런 생각을 할 것 같고, 일부 사람들은 불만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김정은이가 오래오래 살아남는다면은 오고지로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떻게든 김주애로 무조건 김주애를 후계자로 하려고 지금 계속 공식 석상에 같이 나오고 막 사람들 앞에 계속 얼굴을 보이는 거잖아요. 아마도 김주애가 남자였다면 그렇게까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여자애고 하니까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계속 이제 친근하게 북한 주민들한테 이미지를 만들어야 나중에 자연스럽게 그 정치 어떤 뭐랄까 인계가 가능해지고 하는 거니까 김정은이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고, 그래서 계속 지금 김주애를 데리고 나오는 것 같은데, 김정은의 건강 상태는 정말 그게 가장 큰 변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그 이일규 참사님도 말씀하셨듯이 가만 앉아 있어도 계속 이제 씩씩거리는 그런 소리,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숨차고, 네, 여러 가지 비만으로 인한 여러 가지 합병증이 있을 거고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주애가 10대인데 김정은이 과연 얼마나 더 살아갈 수 있을까? 저는 김정일보다도 훨씬 더 오래 살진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갑자기 김정은이 죽게 된다면 김주애에 대한 그 김주애로 가는 어떤 세습 구도는 좀 굉장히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북한 주민들이 김정은 때도 조금 어느 정도의 반감은 있었는데 김주애 때는 더 큰 반감을 가지지 않을까? 갑자기 김정은이 죽게 돼서 김주애가 막 올라오게 된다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북한이 하는 거 보면 뭐 김주애가 사실 후계자로 점지돼서 그 밑밥을 깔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사실 북한 사람들의 정서상 김정은이 올라왔을 때도 조금 놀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젊어서 그때 김정은이 올라온 게 뭐 20대 뭐 중후반이었으니까, 근데 그 지금 김주애는 아직 뭐 중고등학생 나이밖에 안 됐잖아요. 그래서 김정은보다 20대 중후반보다 더 어린 뭐 10대 후반이라든가 20대 초반의 김주애가 만약 후계자의 자리로 이제 나선다면, 뭐 김정은이 이제 뭐 어떤 신변상의 문제가 생겨서 그렇다면 북한 주민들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뭐 딱 봐도 그냥 아직 애고 지금 뭐 나와서 이젠 좀 약간 몸에 배더라고요. 처음에는 너무 어색하고 애가 그냥 애기였는데 지금은 그 분위기를 뭐 약간 즐기는 듯한 어색함이 없어지는 그게 보이긴 하면서도 어쨌든 아직 애고, 그리고 북한 주민들은 정서상 한 대학도 졸업하고 20대 중후반쯤 돼야 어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법적으로는 17세 이상 군대 갈 때는 이미 성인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20대 중후반 돼야 뭐 시집장가 갈 나이쯤 돼야 이제 어른이라고 취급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김정은이 생존하는 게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전에 만약 잘못되면은 좀 그럴걸요. 예, 차라리 뭐 막말로 김여정이 차라리 그동안 뭐 김주애가 성인이 될 때까지 좀 나이 먹을 때까지 뭐 섭정처럼 하는 걸 오히려 더 받아들이지, 자기 자식보다도 더 애 같은 그런 애가 나와서 한다는 것 자체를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 같고, 최근에 또 김정은이 여성들을 많이 많이 쓰잖아요.
섭정하는 거요?
뭐 물론 예전부터 그러긴 했지만 이설 그 누구죠?
최선.
현성월 때부터 그러긴 했지만 최근엔 또 뭐 최선희 외무상이 무슨 당중앙위원회 무슨 뭐 위원도 되고 그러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 글쎄 뭐 여성 편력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조금은 그 자기 딸한테 권력을 물려주기 위해서 그 국가적으로 뭔가 여성의 지위를 인정하는 예전과 다르게 그런 분위기를 서서히 만들어 간다는 또 생각도 듭니다. 네.
아, 근데 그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김정은이가 다 만들어 놔가지고 이제 다 그림을 그려놔서 김주애를 올려 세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북한 주민들한테는 뭐 그 세습이 어찌 보면 당연한 걸로 되어 왔고 그런 계속 세뇌를 받아왔기 때문에 아, 김정은의 딸 김주애가 올라온다 그러면 뭐 아, 그래 이제는 우리 뭐 지도자가 김주애네 이런 식으로 김정은 때처럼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기도 한데 김정은이 이제 후계자가 된 과정을 살펴본다면 원래는 김정남이라는 가장 맏이 장남이 이제 되려고 했던 건데 뭐 장남이 후계자로 이제 선정이 됐었던 거고 후계자 수업을 받고 있던 중에 자꾸 이제 김정일한테 실망을 안겨주는 그런 점들이 계속 생겨나니까 결국엔 후계자에서 이제 잘라버리고 쫓아버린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정철, 김정은의 형한테 주려고 했는데 김정은의 형은 또 굉장히 성격이 소심하고 이런 어떤 정치나 이런 것보다는 음악적으로 또 너무 좋아하고 이러니까 아, 그럼 얘도 안 되겠다 해서 그 다음에 김정은한테 온 건데, 사실은 김정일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여정이가 남자였다면 제가 해야 된다. 굉장히 이제 그런 어떤 리더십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김여정이. 근데 이제 어차피 여자이고 또 그 위에 오빠가 있고 김정은이, 그러니까 이제 김정은이가 된 건데, 김정은이가 올라와서 저렇게 권력을 계속 끌고 나가는 거는 김정은의 그 어떤 포악함이라든가 그런 기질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아마 김정철 같았으면 지금 벌써 누군가한테는 뭐 장성택한테 뺏기든 어떻게 뺏겼을 거예요. 근데 김정은은 정말 그런 어떤 그런 기질이 있어요. 단칼에 막 해버리고 자기의 어떤 적들을 다 제거해버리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런 어떤 기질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끌어오는 거고. 근데 이제 김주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땐 맏이이기 때문에 지금 선정됐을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김주애가 김정은과 같은 기질을 타고나지 않았다면, 뭐 반대의 성격, 좀 소심하거나 뭐 이런 성격이라면 김주애가 올라서고 나서도 또 다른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자기의 어떤 권력을 지켜내지 못하고 아마 빼앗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참 이게 되게 험난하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그래서 김주애를 지금 10대인데 잘 모르잖아요. 아직은 성격을. 20대 가면 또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고 하는 건데, 나중에 보다 보니까 아, 얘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